미간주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치료하는지 사람에 따라서 경제적인 상황에 따라서 너무나 치료 방법이 다양한 것 같습니다. 제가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총 세 가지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어, 인상을 썼을 때만 이러한 어, 내천자 모양의 세로 주름이 발생하는 경우예요. 이 경우는 보통 이십 대 분들부터 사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는 증상이기도 하죠. 물론 저도 포함해서요. 이런 경우에는 생각보다 의외로 간단하게 그리고 경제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미간 보톡스가 되겠습니다. 미간 보톡스를 맞게 되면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효과가 지속되고 이 미간 주름, 미간을 움직이는 이 근육 자체가 마비가 되게 되면서 이 부분이 쫙 펴지면서 인상을 쓰려고 해도 주름이 생각보다 내 마음대로 지지 않기 때문에 주름이 가속화되지 않게 되는 가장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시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인상을 쓰지 않았는데도 밝은 곳이나 조명 아래에서 보면 세로 라인이 보이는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는 보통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경우는 하지만 보톡스 하나만으로는 충분하게 이 주름 자체의 선이 사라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보톡스와 또 다른 시술을 하나 더 하시는 게 좋은데, 그것은 미간 필러 아니면 미간 쪽에 콜라겐 부스터 시술을 같이 병행을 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미간 필러에 대해서 되게 고민들이 많으시고, 어, 걱정도 많아서 시술을 하고 싶은데 시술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왜냐하면 필러 같은 경우는 사실 바늘로 찔러서 혈관 안에 이제 필러가 부득이하게 들어가게 되는 경우, 어, 아주 운이 좋지 않은 경우는 그 부분이 이제 괴사가 된다거나 염증이 생긴다거나 이런 부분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사실 그런 경우는 제가 임상에서 경험을 했을 때 아주 흔한 부작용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팔자 부분이나 미간 부분, 혈관 손상을 입을 수 있는 부분은, 어, 바늘, 끝이 사면이 날카로워서, 어, 혈관을 구멍을 뚫을 수 있는 바늘보다는 이제 캐뉼라라고 해서 끝이 둥그런 모양으로 몽둥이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혈관이나 근육을 손상시키지 않는 구조물로 이제 필러를 넣게 되면 그런 부작용을 좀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좀 덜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나는 필러는 조금 두렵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콜라겐 부스터 시술을 저는 추천드려요. 콜라겐이 재생되면서 좀 탄탄하게 조직이 재생이 되기 때문에 피부 조직도 좀 건강해지고 좀 더 볼륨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미간주름 필러에 가장 적합한 치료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나는 인상을 쓰지 않아도 주름이 있는데 그 주름 자체가 아예 살이 이렇게 접혀서 그 부분이 단단하게 굳어버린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별 생각 없이 앉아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무슨 근심 있는지 화가 났는지 왜 찡그리고 있느냐 이런 오해를 종종 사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는 나이가 조금 지긋하신 한 오십 대에서 칠십 대 이후 분들이 이제 노안이 오면서 자기도 모르게 이제 찡그리면서 글을 보게 되면서 그런 주름이 가속화되고 딱딱하게 굳으면서 그 살 조직이 유착이 되게 되는 경우예요. 유착이 된다라는 말은 그 부분이 아주 딱딱한 조직으로 변성이 돼서 더 이상 부드럽게 유연하게 펴지거나 그러지 않고 딱딱한 이렇게 접혀 있는 상태로 굳어버리는 경우죠. 이런 경우는 불행히도 그 부분에 필러를 넣는다고 해도 너무 굳은 데다가 이제 필러나 이런 부스터를 넣는다고 그 부분이 쫙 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유착 제거술이라고 하는데요. 그 부분을 이제 유착이 된 부분을 이제 들어가서 어, 바늘이나 캐뉼라 같은 걸로 축축축축 뜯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 부분이 약간 유연한 조직으로 변성이 되게 되는데, 그 상태에서 콜라겐 부스터 시술이나 아까 설명드린 스킨 부스터 시술 혹은 필러 시술 이런 것을 같이 병행을 하되 한 번에는 다 충분한 효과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한 달 간격으로 한 세 번 정도 시술을 병행을 하게 되면 그래도 생각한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이 펴지는 경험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평소에 우리가 이런 시술 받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이 시술을 받는 것과 더불어서 이 시술을 좀 더 더 오랫동안 유지를 하기 위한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평소에 인상을 쓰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습관입니다. 표정 재활이라는 단어도 있는데 이렇게 웃으려고 노력하거나 찡그리는 걸 살짝 펴서 계속 표정을 밝은 표정으로 다잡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좀 더 더 오랫동안 이러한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 이러한 방법 한번 집에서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좀 더 유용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닥터 아롬이었습니다.